자, 사십육 번 제시문부터 봅시다. Moreover 방향성을 주고 있네요. 그쵸? Moreover. 게다가라고 하면 이게 여러 가지 온다는 이야기잖아. 그쵸? 어, 나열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아니다라는 얘기야. 그쵸? 어, 요게 이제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고, 두 번째 the 동그라미. 믿을 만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참고는 할 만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쵸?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자, swamp라는 게 제공했습니다. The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과거라고 쓰세요. 과거. 제공했습니다. 과거를 썼죠. 현재형을 썼다면은 일반적인 사실이잖아. 일반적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근데 과거를 썼다면 좀 특정한 얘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야. 이때 the는 그러면 특정한 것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치? 요거까지 잘 생각을 하세요. the의 활용법입니다. 자, 그럼 읽어보죠. 게다가 swamp는 제공했습니다. 완벽한 breeding grounds를 모기들에게. 이 모기들은 뭘 가져오냐면 자기와 함께 말라리아를 가져와요. 자, 그러면 이 제시문 뒷내용은 말라리아 얘기가 나오면 딱 좋은 거겠죠. 그쵸? 아무튼 moreover 나열을 썼기 때문에 질질 글을 끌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더군다나 딱 얘기, 이거 얘기하고 끝낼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거죠. 아니면 말, 이거, 이거 집어넣고 말라리아 얘기가 나오든지. 그러니까, 어, 아무튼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먼저 안 좋은 이야기가 먼저 나와야 돼. 그쵸? 그리고 나서 moreover, 나열로 들어가야 된다. 안 좋은 얘기가 나올 거다라는 것을 예상하고 읽어야겠죠. 자, 그러면 읽어보죠. 음. 지중해의 동부 쪽에서 이라는 게 과거 한때 가장 중요한 seaport 항구 도시였습니다. 로마에서. 자, but, 그러나 육백 년 이내 로마가 점령하고 나서 이는 유령 도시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망한 줄 알았습니다. 그쵸? 왜냐하면 제시문에 게다가 모기도 나쁜 역할을 한 거니까. 자, 그러면 망한 원인이 나열로 나오겠죠. 그쵸? 우리는 첫 번째 나올 때까지 쭉쭉 읽으면 되는 거야. 망한 원인 첫 번째가 나올 때까지. 어.
자, 로마 사람들이 자연 환경을 깼기 때문에 첫째 이유네요, 이게. 그래서 도시가 망했어요. 자, 로마 사람들이, 자, 우리는 늪지대 나올 때까지 계속 읽으면 되는 거야. Swamp. 로마 사람들이 없애버렸대요. 뭐를? 엄청난 숲을요. 그 숲은 이 도시 주위에 있었는데 왜 없앴냐면 뒤에 거를 위한 공간을 마련하려고. 이게 결국에는 이라는 도시를 바다로부터 떨어지게 만들었다는 거네. 그쵸? With 분사구문이죠. 그쵸? 이런 것들은 이제 어, with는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때문에 이유로 더 많이 쓰인다 그랬어. 그래서 이때 분사구문에서 being은 생략 가능한 거고. 그치? 비가 forest에서 비가 broken 부서지지 않으니까. 그쵸? 여기서 the forest, 얘가 이 forest겠죠. 그쵸? 자, 이때 water는 비겠죠. 물이 아니라 rain이겠죠. 그쵸? 비. 비가 표토들을 자기와 함께 다 갖고 가버린대요. 그리고 it, 얘는 뭐야? Water죠. 그러니까 뭐 비겠죠. 그쵸? 비. 그쵸? 음. 자, 빗물이 soil, 뭐 흙들을 바다 인근에다 다 쌓는다. 그치? 어. 그러니까 흙이 바다 쪽으로 내려가는 거겠죠. 점점 더 많은 sediment가. 그럼 이때 this가 있으니까 이 this는 뭐겠어요? 이거를 받겠죠. Soil을. 더 많은 흙들이 쌓여감에 따라 이 도시는 바다와 멀어지는 거다, 깨지는 거다, 단절이 되는 거다. 그래서 이건 재앙이다. 이 항구 도시에게는 재앙이다. 지금 거기에는 단지 swamp만 있다. 자, 그런데 swamp 앞에 지금 the가 없습니다. 그죠? 음. 여기에 swamp 앞에 일단은 the가 없어요. 음. 일단은 답이 오 번인 것 같아요. 그러면 더 이상 읽을 필요 없죠. 왜? 육 번이 없으니까. 그러면 바로 오 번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정답 오 번입니다. 자, 그러면 swamp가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야. 지금 이 문장도 하고, 그치? 지금 여기 사 번 다음에 있는 문장도 하고, 다음에 제시문이, 그쵸? Moreover 다음에, 게다가 제시문 문장도 하는 거죠. Swamp가. 그러니까 더 이상 읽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여기서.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moreover라는 방향성과 swamp라는 정확성으로 푸는 문제였어요.
그쵸? 그래서 나름 뭐라고 할까? the라는 거를 써먹은 거죠. 그치? 왜 the를 써먹을 수 있었어? 우리가 생각할 때 provide라는 과거 시제를 썼기 때문에 이 the가 일반적인 게 아니라 좀 특정한 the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겠죠. 그쵸? 그래서 moreover, swamp 요것만 생각하고 풀면 정답은 오 번이죠. 그쵸? 그냥 자신 있게 오 번 써야 되는 거야.